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첫 영상인, 네, 저희 첫 영상입니다. 네, 저희
저희 게임.
재밌는 유튜브 게임 채널 첫 번째입니다. 와, 아, 제가 40일까지.
야, 어려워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번 돌아주고, 오, 돌아갔다가 이렇게 딱 돌아줍니다.
또 많이 돌아줘요.
이렇게 먹어줘.
아, 1등이라고 떴는데요.
계속 11만 나오네요. 11에서 딱 돌면 딱 그게 있나봐. 아, 저기서 돌면 안 되지. 광고 때문에 제가 라이더를 잘 안 해요.
아, 저도 아이패드
오, 쉣. 네, 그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돌고, 아, 왜 돌아, 저기 왜 돌아가? 쭉 해서, 쭉 올라가서, 쭉 해서 돌아주. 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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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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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돌아. 피해주고. 그래서 뒤로 가는 척 하면서 앞으로 가줍니다. 그래서 이쪽에 한 번 더 돌아줍니다. 뒤로 가면서 앞으로 한 번 더 가줍니다. 평균 점수 넘어주겠습니다. 평균 점수 넘어줍니다. 계속 평균 점수 낮아지는 것 같지만 이 30 찍었습니다. 30 찍었습니다.
어디 저도 라이더를 할 건데요.
11 최고 점수 여기에 왔. 네,
라이더가 이게 저는요.
제가 좀 더 잘합니다.
근데 하지만 조금 더 잘합니다. 조금 더 잘하는 건 인정합니다.
네.
근데 많이 더 잘하진 않으니까.
근데 님 지금 몇 단계까지 깼죠?
아! 오!
그거 레벨?
9단계요.
9단계요? 아, 나 12단계가 너무, 아, 14단계가 너무 어려워요, 저. 저 14단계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 1등이라고 떴는데.
자, 다시 해봅시다. 자, 제가 최고 기록만 넘겨보겠습니다. 최고 기록 정도는 넘길 수 있지, 솔직히. 이렇게 딱 돌아.
41인데
에이, 내가 한 거잖아. 내가 한 거니까 제가 넘길 수 있죠. 제가 한 거는 제가 넘기잖아요, 원래. 제가 한 거니까 제가 넘기죠, 그거는.
와, 최고 기록은 15인데요. 저 12 갔는데요. 12에서 죽었어요.
죽었다고요? 님, 나 41인데. 근데 제 최고 기록 41인 거 어떻게 알았어요, 님?
제가 봤으니까.
아, 그런가?
살짝만 붙어서, 살짝만 붙어서. 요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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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주겠습니다. 자자자자, 계속 큰 삼각형이네요. 이거 어떻게 깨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와우, 겁나 어렵다. 아니 이런 게 나오면 나 어떻게 하라고. 34인데? 광고 볼까요?
전방 적발견. 전군 방어 준비. 포대 건설 완료. 캠프 건설 완료. 벙커 건설 완료. 대전차포 설치 완료. 대공포 설치 완료. 방어선 구축 완료. All systems go! 건지원 모바일 지금 다운로드.
내 광고 못 보시면 광고를 좀 넘겨주십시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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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나 최고 기록 41.
41?
또 퀘스트다.
아, 그래요? 아, 41인데! 아, 42! 나 최고 42.
오씨. 나도 깰 거야.
내 거를?
어.
최고 기록 42인데. 나 광고
나 41이거든.
<laughs> 1차 2죠? 1차 2. 아이, 단계가 중요하지. 뭐가 중요하단 말이야.
아, 진짜. 내가 꼭 깰 거야, 내가 정말.
내가 도는 걸 잘해. 그래서 이렇게 잘 떨어져. 잘 죽어. 님은 많이 안
아! 17점.
17? 계속 돌아줘야 됩니다, 이거. 안 돌면 큰일 납니다. 아, 티 못 먹었어. 어떡해. 아, 이걸 어떻게 하라고. 속도가 너무 빠르잖아. 29에서 이거 하면은 안 갈 텐데. 네, 레알팝 이거 쿠폰 모아서 뭐 하는 거라 하는데 이거 절대 깔지 마세요. 이거 다운로드 절대 안 하세요. 잘 죽어요, 제가. 엄청 잘 죽어요. 많이 돌아요, 제가.
아이씨. 어떡해. 저거 기록 깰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돌고.
아씨, 깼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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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50까지. 아, 56.
46, 46, 46, 46, 46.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랑 5점 차이 나네.
깼어, 깼어, 깼어. 이야, 드디어 깼다. 네, 오랜만에 해서 잘 안 된다. 어떡하냐.
야, 아, 11점밖에 못 갔어요.
50만 넘겨봅시다. 50만. 50만 넘겨봅시다. 50만. 딱 50. 이거 버그 써야겠다. 버그 써야 되는데 이게 올라가서 한 바퀴 돌았다가 다시 떨어지고 저쪽으로 이렇게 할 건데 그러다가 잘 죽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일단 요때까지는 가만히 잘 가줍니다. 아, 못 먹었어, 못 먹었어. 속도 엄청 느려졌어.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이게 어떤 맵이 나와야 하냐면 그게 맵이 따로 있어요. 아, 그래서 왜 돌아가냐고 이게. 무슨 맵이었더라? 기억이 잘 안 나네. 그런 맵에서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야, 1점.
1점이요?
네.
1점은 어디서 나온 말이죠? 아, 50까지만 진짜 가보자. 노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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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이 보여야 돼.
야, 나 이제 진짜 집중할 거야.
저는 더 집중할 거예요.
내가 더 집중할 거야.
내가 더 집중할 수도 있어. 내가 더 집중할 거야. 집중한다고 하면 원래 이렇게 잘 죽어요. X 해주고. 저는 더 안 받습니다. 그래서 아주 돈이 적죠. 아주 돈이 적습니다. 이게 응?
자, 올라가는 부분에서 이렇게 해주고.
광고가 너무 자주 나옵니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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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라이더는 광고가 너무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오늘은 최고 기록 5개인 거 가지고 오늘 영상 여기서 끝!
아, 안녕히 계세요.